배우 정가은은 이천십육 년 일월 동갑내기 사업가와 결혼하였는데요. 결혼 후 낳은 아기에게 수유하고 있는 사진을 올려 구설수에 오르기도 했죠. 그 후 결혼 이 년 만인 이천십팔 년 일월경 정가은은 남편과 이혼하게 되는데요. 이런 이혼의 배경에는 정가은의 전남편인 김유진의 수백억 원대 사기 행각이 있다고 합니다. 부산 출신으로 모델로 데뷔하여 연예계에 입성한 정가은. 광고, 뮤직비디오, 드라마, 오락 프로그램 등 다양한 방면에서 활동하였는데요. 이런 정가은의 이혼한 전남편 김유진이 수백억 원대의 사기 행각에 구설수에 오르고 있죠. 한 방송에 따르면 김유진은 과거에도 수백억 원대의 사기 전적이 있었죠. 그 사기 방법으로는 김유진은 고장난 차량을 싼 값에 매입하여 서류를 위조하여 여러 명에게 차량을 판매하는 일명 폰지 사기를 벌였죠. 이로 인해 이천팔 년 김유진은 사기 혐의로 징역 오 년형을 선고받고 복역하였는데요. 훗날 이혼 후 정가은은 이런 사기 행각으로의 처벌을 받은 걸 모르고 결혼했다고 말했죠. 한편 결혼 이후에도 정가은 명의의 통장 계좌를 이용하여 사기를 쳐서 오억 원 이상의 피해를 입혔다고 정가은 측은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가은의 주장에 따르면 김유진은 지난 이천십오 년 십이월부터 이천십팔 년 오월까지 총 육백육십 회에 걸쳐 피해자들에게 사기친 금액이 약 백삼십억 원이라고 합니다. 이런 피해를 입은 사람들 가운데 유명 연예인들도 다수 포함되어 있는 걸로 알려져 있으며, 이런 유명 연예인들의 경우는 신변이 드러날까봐 피해 사실을 알리지 못하는 상황이라고 하죠. 유명 연예인들은 정가은을 믿고 경계심을 크게 갖지 않아 이런 김유진의 사기 행각에 사기 피해를 입었다고 합니다. 이후 정가은은 지난해 말 이런 사실을 털어놓으며 전남편인 김유진을 사기죄로 고소했다고 밝혔죠. 이런 상황에 김유진은 현재 지인이 있는 미국으로 도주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